음, 조합 좋은데? 수아 찌찌보소.
시기 바랍니다.
아, 힘내보자. 나 진짜 오늘은 가고 싶어, 이터를. 나는 이터를 가봤어요. 그런 놈이 여기 왜 다시 기어와? 왜 미스릴에 다시 기어와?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절망의 끝.
지. 다트는 자신 있어. 다트는 자신 있어.
여기.
아,
샷! 어? 안 죽었나?
정말 미 아직 멀었어.
개반데?
거북이 걸? 정말
야, 멧돼지로 수아 엉덩이 차는 이 센스 어땠어요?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전부 모았어.
둘이긴 한데
잠시 책을 덮겠어요. 기다리고 있었어. 나. 아? 어떤 의미인가요? 토끼보다 이야기를 들려드릴까요?
느려.
전단지도 붙이랬었지.
어? 위치가 너무 안 좋은데?
이 한 발에 온 힘을 담아. 잠시 책을 덮겠어요.
아, 어쩌다 이렇게 됐나.
꿰뚫어줄게.
일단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꿰뚫어줄게. 운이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 투표로는 부족해. 우리가 이긴 거지. 우리가 이긴 거지. 나도 배우 언니처럼 당당해질 수 있을까?
Q 던질라 그러네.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Nice! Wow!
우리가 이긴 거지.
Good! 야, 수아 가슴에 바운스 돼가지고 어, 지린다. 역시 일 위 최고 거유.
어떤
아, 일 위 최고는 클로에인가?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와우.
어, 미... 찾으시는 건가요? 들려드릴까요? 어떤 의미일까요? 이야기가 부족해요. 지금
와, 너무 센데?
꿰뚫어줄게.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와, 얘네 템도 별로 안 좋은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센 거지?
얘네는 할만한데?
다행이야. 잠시 책을 덮겠어요. 다트는 자신 있어. 이번엔 빗나가지
어떤 운동일까요?
에?
음악을 읽어주고 싶어요. 이야기가 궁금해요. 영원한 늘 편해보지 어서와. 제가 기다리고 우와, 멋지다.
모든
어, 미안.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운명이라도 있어서
다행이야. 정말 미안해.
자, 받아요. 많은 걸 배웠어요.
이번엔 빗나가지 않아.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다 같이 하고 가세요.
잠시 책을 덮겠어요.
이거 시야가 보였는지 안 보였는지 모르겠네. 리클팀한테.
배웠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야기가 계속되네요.
이제 트리플이야.
나이스.
임무가...
우와, 멋, 으, 엄청 아팠겠다. 역시 믿고 있었어. 그, 내가 길을 알려줘도 될까? 어, 미안.
할만은 한데.
꿰뚫어줄게.
어떤 운동일까요? 모든 이야기는 살아있답니다. 많은 걸 배웠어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아직 끝이 보이기 전에. 여기서 멈출 수 클러치. 당첨이야. 토끼를 얕보지 마.
엄청 아팠겠다.
잠깐.
루미!
으, 엄청 아팠겠다.
아! 나이스. 와, 와 진짜 위기였어.
아팠겠다. 강해지고 싶어.
<laughs> 다행이다.
기다리고 있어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아무도
하필 얘네야?
이제 빗나가지 않아.
이번엔 최종장이에요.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아, 어쩌다 이렇게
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점이 중요해요.
아씨.
이야기에도 쉬어가는 점이 중요해요.
활이라도 쏘면서 마음을 비우는 게 좋겠어. 꿰뚫어줄게.
두근거려요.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Poking 좋은데?
다투는 자신 있어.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이번엔 빗나가지 않아.
와.
할당량을 채워야 하는데.
어?
꿰뚫어줄게.
좁은 곳에 사람이 많은 건
아니, 씨, 딜이 말이 되나요? 이게?
다투는
아니! 와. 와, 진짜 너무한다, 딜.
으, 엄청 아팠겠다. 저기.
아니, 잘하는 건 둘째 치고, 씨. 캐릭이 말이 안 돼. 아. 와, 진짜 얼탱이가 없다. 이게 몇 번째 한 판 남았다임? 이상하다. 나는 분명 말년인데 왜 전역을 못하는 거지? 일주일이 지나도 한 달이 지나도 왜 전역을 못하는 거지? 황당함이 대뇌의 전두엽까지 전해지는구만.
방심했구나. 유감이네. 귀찮게 하지 마. 더워지기 전에 꿰뚫어줄게. 실패로는 부족해.
우와, 멋지다. 어, 미안.
번뇌를 버리자.
일일 밤 사 킬 나쁘지 않아요.
정신 통일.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다투는 자신 있어.
어? 에반데? <laughs> 박았어 왜.
할당량을 못 채우면 어떻게 되는 걸까?
네.
내 사실 가까이 오지 마.
다 피하긴 했어.
거기 이제 트리플이야.
이번엔 다른 쪽으로.
아, 교전이 계속 내 마음에 들지 않네.
다투는 자신 있어.
초월은 어려워.
움직임이 좋아.
아니 이걸 그냥 박는? 아니
귀찮게 하지 마.
그냥 박아도 이렇게 되네.
꿰뚫어줄게. 알고 있어. 이번엔 빗나가지 않아. 꿰뚫어줄게. 시원하게 해줄게.
당연하지. 꿰뚫어줄게.
우와, 멋지다. 어, 미안.
다트. 휘하고
나이스.
음, 엄청 아팠겠다.
잘하는데 실비아?
미안.
원래 이 실비아는 약간 그 자격증 필요하거든요. 드라이브 라이센스 필요한데 실비아는 진짜 잘하는 사람이 해야 함.
점. 움직이는 꿰뚫어줄게.
어떻게 손님을 모으라는 걸까?
해야 될 것 같은데? 물러설 데가 없어 지금.
다트는 자신 있어.
힘내주세요. 이쪽이에요.
다트는 자신 있어. 꿰뚫어줄게요.
어?
아무도 피하지 아니에요?
뭐야 이거? 예?
할 일이
음, 엄청 아팠겠다.
어떻게 넘어간 저를 용서해주세요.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와, 이걸 알았어? 와.
내 차례야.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어, 어서 와! 라고 말해도 되겠지?
해야 되겠는데? 해야 돼, 해야 돼.
고향이었다면
음, 어디로 갈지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맞았다. 지금 해야 돼. 지금보다 이쁜 각이 없어.
다트는 자신 있어.
우리가 이긴 거지?
나이스.
송합니다. 잠깐 지나갈게요. 제 차례야.
좁은 곳에 사람이 많은 건 힘든데.
잠시만 빌릴게.
해야 돼, 해야 돼.
다트는 자신 있어.
아,
여기서 멈출 순 없어. 고리가 있겠네.
아직 마음의 준비가.
까비.
이 옷을 더 입어야
까비요.
우와, 멋.
둘 다 잘했어. 근데 아깝긴 한데. 근데 이터 찍었잖아. 한잔해! 매판 딜은 진짜 잘 박는데 오늘 폼은 좋았는데 상황이 되게 조금 안 따라준 것 같아요. 까비. 어, 일단 이거부터 볼까요? 전적 갱신. 캬. 턱걸이지만 한잔해. 어. <laughs> 캬. 멋있긴 하다. 어, 간지나긴 한다. 너 재능 있어. 너 계속해. 음. 나름 이 정도면 딜량도 이십일 층 같다. 오늘 딜량 조금 빡세게 해서. 이 정도면 뭐 잘하는 축에 속하지 않나 나름. 예. <laughs> 나름 조금 친다고 해도 되지 않나? 예? 어? 뭐예요? 강종해야 돼? 설마 나도 모르게 큐가 돌아가고 있던 거 아니지? 옛날에 그런 버그 있긴 했어. 강종하면 되지? 아, 진짜 갓게임이네. 뭐 이런 버그가 제가 살면서 가장 다채로운 버그를 본 게임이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예요. <laughs> 뭐 이런 게임이 다 있냐.
Love and peace.